필암서원, 경장각. 청절당 앞에는 정면 세 칸, 측면 한 칸 규모의 화려한 경장각 건물이 있습니다. 경장각은 정조 임금이 김인후를 문묘에 종사할 때 하사한 내탕금으로 지었습니다. 이곳은 인종 임금이 세자 시절에 손수 그리고 김인후가 시문을 써넣어 만든 합작품인 묵죽 그림의 판각을 보관하기 위해 지은 건물입니다. 이 묵죽도는 훗날 김인후의 높은 저리를 표시하는 상징물이 되었습니다. 김인후는 인종임금이 그린 묵죽도에 뿌리와 가지, 마디와 잎새가 이리 정미하니 바위를 친구 삼은 정갈한 뜻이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비로소 성스러운 혼이 조화를 기다리심을 보았나이다. 온 천지가 어찌 어김이 있겠습니까? 라고 써넣었습니다. 팔작지붕 처마 밑에는 공포와 함께 각 모서리마다 새겨진 세 마리 용머리, 국화 문양이 돋보입니다. 처마 밑에 용머리와 국화 문양을 조각한 이유는 인조 임금의 묵죽을 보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경장각 편액은 정조 임금의 어필로 쓰였습니다.